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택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반등 시작했죠. 이유가 있거든요. 핵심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죠. 순환매는 계속 돌 수밖에 없고 단타의 기회는 꾸준할 테니까 뭐든 잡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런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종목을 어떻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 정확히 24년 10월 10일 목요일 오후 8시 49분에요. 솔라코인 304원에 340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솔라였냐? 이 종목 최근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갔죠? 얘가 바이낸스 계열의 종목이다 보니까 바이낸스 CEO 출소한다는 소식이 들리게 되다 보니까 급등을 했었잖아요. 근데 최근 출소 이후 첫 번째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10월 말일이긴 한데 그래도 공개된 것만으로도 사람들 기대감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이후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금방 자리 회복을 넘어서 쭉 올라가기 시작해 목표했던 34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후에도 추가적인 상승을 하면서 얼마까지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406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는 거 여기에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요즘 조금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이 솔라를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나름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근데 이제 이 솔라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10월 9일 수요일 오전 8시 17분에요. 디카르고 30.1에 34.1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디카르고 2.0 10월 10일 날 업데이트한다. 요거 이야기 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던 종목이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기 때문에 아, 얘도 걸어만 놨다면 최소 12%고 그 이후에도 37원까지 추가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구나. 요걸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디카르고와 솔라 두 종목만 함께 했더라도 못해도 누적 24% 이상이 나오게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안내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하고 준비했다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일단 읽어보세요. 내 취향에 맞는지. 그런 다음에 괜찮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끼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스택스 어떤 것 때문에 최근 남들보다 많이 빠지게 되었나요? 이 나가모토 업데이트가 10월 9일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일정을 뒤로 연기했습니다. 왜? 이게 바뀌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는 여기 아래에 있는 산하의 개발자들이 우리 이거 좀 미리 테스트 좀 해보고 싶다. 우리도 처음 쓰는 거니까 시간을 좀 주지 않을래? 요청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없었지만 이들의 요청 들어줘야 했기 때문에 스택스 개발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시장의 양해를 구하고 일정을 미루게 되었고, 이 부분 때문에 약간의 실망감을 가졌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하는 움직임, 이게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지금 이 업데이트 자체에는 문제가 전혀 없거든요. 그렇다는 건 향후 후속 일정만 나오게 된다면은 정식 진행이 빠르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 지금 이 산하에 있는 개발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에 대한 기대감이 확 하고 올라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들 산하 개발자 움직임 요 뉴스만 보면 되는데 때마침 등장한 부분이 뭐다? 지금 대놓고 스택스 메인 개발진이요, testnet 핵심 개발자 상태인 모니터링에서 지금 많은 산하의 개발자들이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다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왔네. 그러면 향후 후속 일정 곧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빠르면 이번 주말이고 늦어도 다음 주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당연히 그때에 맞춰서 가격도 또 한번 반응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순서대로만 잘 따지고 넘어가더라도 여기는 기회의 지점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차트를 보면 힘이 한 점으로 몰리는 수렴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때마침 여기 60일선이 빨간색, 초록색 선이 120일인데 골든 크로스 요게 정배열로 만들어지려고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야, 안 보는 것도 이상하다. 여기를 이렇게 정의까지 할 수 있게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현재 위치에서 시간은 우리 편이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것인지 생각을 하면 과거에도 항상 이렇게 아래에서 추세를 딱 딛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241선을 중심으로 이 위에서 버티면 쭉 가는 요 추세 흐름이 항상 만들어지곤 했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매집이 많이 되고 있고 이 저항도 가까우니까 여기만 딱 뚫는 순간 큰 거 하나 나오겠구나. 여러분들은 요것만 노리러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핵심이 뭐가 되는지 이렇게 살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괜찮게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쉽게 한번 보시라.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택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다? 방금 말씀드린 순서 이대로 그냥 팩트만 딱딱 나열해서 보더라도 향후 어떤 걸 봐야 되는지는 쉽게 나오잖아요. 예상할 수 있는 내용들 어떤 게 있는지 적어놓은 건 물론이거니와 이를 바탕으로 지금 말씀드린 차트의 큰 틀 안에서도 세부적인 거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이 디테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한번 읽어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 이걸 적극적으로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시장 분위기는 잡혔기 때문에 연말까지 우상향 노려보면 되는데, 당연히 순환매는 꾸준하게 돌 것이기 때문에 단타는 기본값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 이걸 그냥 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제가 또 이런 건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냐? 24년 10월 10일 목요일 오후 8시 49분에요. 솔라코인 304원에 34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솔라였냐? 이 종목 테마 뭐였죠? 최근 올라간 이유, 얘가 바이낸스 계열의 종목이잖아요. 근데 바이낸스의 전 CEO인 자오창펑, 이 사람이 출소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테마 이슈 때문에 급등을 했는데, 근데 여기서 끝날까요? 아니죠. 이 정도 거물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솔라 반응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때마침 최근 나온 내용 뭐였다? 이번 달 말일에 두바이에 자오창펑 이 CEO 참석해가지고 일정 소화할 예정이다. 자, 그러면 또 한번 지금 위치에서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저는 이걸 확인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께 요 자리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이후 약간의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다? 금방 처음 봤던 자리 회복을 넘어서 순식간에 목표했던 340원 돌파하는 모습 만들어지게 되었다. 그 이후에 6원까지 올라가서요. 여기에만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요즘에 좀 고생 좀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거 하나만 잘 잡았었더라도 충분히 그 고생한 것들 만회가 되었을 텐데, 근데 이제 이 솔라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10월 9일 수요일 오전 8시 17분에 디카르고 30.1에 34.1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때는 또 어떤 이슈가 있었냐? 디카르고 2.0이라는 요 버전을요, 10월 10일에 업데이트하겠다라고 예고가 8일에 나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미 올라간 상황이라 이때 당시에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조정이 나왔네. 안 들어갈 이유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추세가 바뀌는 과정이 보여지자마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34.1원 쭉 돌파를 넘어서 그 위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돼요. 아, 여기엔 걸어만 놨더라도 디카르고 12% 먹을 수 있었었겠구나. 요거 볼 수 있다라는 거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카르고와 솔라 두 종목만 합치더라도 누적 24%가 만들어지게 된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준비했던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다면 그때부터 저와 같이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